하이하이, 명호입니다. 어, 배고파. 너무 오랜만에 뵙죠. 명절 연휴를 한번 보내고 나니까 다시 원 상태로 돌아오기가 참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은 한다. 아, 아, 턱걸이 진짜 오랜만인데? 그새, 그새 열 개를 못 채울 거, 오십 개를 못 채울 것 같기도 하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빡세다. 제가 명절 연휴 동안 술을 진짜 딱 한 번 먹었거든요. 그 긴 연휴 동안. 근데 그 한 번 먹을 때 술을 진짜 너무 많이 마신 거예요. 일단 최소 세 병은 마신 것 같고, 어, 그래도 한, 아, 네다섯 병은 먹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그날 제가 기억을 잃었습니다. 다행히 눈 떠보니까 집이긴 집이었는데 그날 바로 출근했어야 돼가지고, 어, 정말 힘들게 다시 뭐, 그 이렇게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에 왔고, 또 집에 오자마자 또 토를 하고 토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출근했어요. 출근하고 나서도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술을 미련하게 먹었을까? 아, 근데 그렇게 막 미련하게 먹은 것도 아닌데 그냥 좀 술자리가 좀 길었습니다. 가족들이랑도 먹고 친구들이랑도 먹고 자리 옮겨서도 먹고. 이 세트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하, 근데 그 후유증이 꽤 오래 가가지고 어, 아무것도 안 하다 보니까 그 관성이 유지되면서 지금까지 운동을 못했던 것 같아요. 헬스장도 안 갔어요. 이렇게 영상을 찍지 않는 동안. 그래서 지금 하는 턱걸이가 명절 이후 하는 첫 턱걸이라고 보면 됩니다. 너무 오래 쉬었어. 헬스장도 가야 되는데 그냥 마음 편하게 쉬지도 못하고 계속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이렇게 쉬니까 뭔가 쉬는 게 쉬는 것 같지도 않고. 그래도 오늘은 해서 다행입니다. 영상을 찍고 있는 것만으로도 속이 뻥 뚫리네. 삼 세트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이거 사 세트 열 개 못 채우겠다. 딱 느낌이 왔습니다, 방금. 빡세, 빡세. 배고파서 힘이 안 나는 것도 있지만 너무 오랫동안 쉬었어. 턱걸이는 조금이라도 안 하면 진짜 금방금방 준단 말이야. 할 수 있는 역량 자체가. 근데 그것 때문에 좀 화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. 너무 쉽게 퇴화되니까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너무 쉽게 무너지는 느낌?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요즘 느끼는 건데 운동도 운동인데 저는 먹는 거를 좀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단백질 섭취량이 거의 없어요. 하루를, 하루에 내가 먹는 걸 생각해보면 항상 귀찮아서 뭐 라면으로 때우거나 뭐 과자 먹고 그리고 애초에 많이 챙겨 먹지도 않고 많이 먹어야 두 끼? 주로 한 끼만 먹고 끝나니까. 사 세트. 아우, 힘든데 그래도 좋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. 어, 되네? 아, 어떻게, 어떻게 했다? 어떻게, 어떻게 채우긴 채웠다잉? 이렇게 된 거 마지막 세트도 최선을 다해서 열 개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막 출근, 막 퇴근하고 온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원래 열한 시 퇴근인데 오늘은 열한 시 삼십 분에 퇴근했어요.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 눈 쓰느라 한 삼십 분 썼네. 아, 너무 춥더라고요, 근데 오늘. 오늘 너무 춥고 지금 집도 너무 춥습니다. 근데 추운 것도 한몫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운동을 안 한 게. 추우니까 계속 따뜻한 전기장판 속에서 있고 싶고 그렇게 핸드폰만 하다가 하루 이틀, 삼 일, 사 일, 뭐 일주일 가까이를 그냥 내다버린 것 같아. 진짜 출근만 하고 일만 했다. 일주일 동안은. 마지막 세트 열 개 목표를 한번 해볼게요. 열 개, 열 개, 열 개. 할 수 있다. 셋, 넷, 다.
야, 일곱, 여덟, 아홉, 라스트. 오케이. 바이. 내일 또 만나요. 제발.